None may leave this accursed island.
Fury! Let us deal with this worm first.
아주 드라마틱하게 강력해지느냐, 그것도 좀 관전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9천에 그래요. 완벽한 제왕의 오브. 어제 진짜 이거 여기에 있는 상어가 날아가니까 <laughs> 마우스 집어 던졌어요. <laughs> 진짜 찐으로 놀래가지고. <laughs> 레벨이 95입니다. 야, 95. 지금 3일째 안 죽고 있는데 상당히 좀 생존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레벨은 95고요. 전체적으로 저항을 max를 다 맞췄습니다. 그리고 정신력이 150이에요. 에너지 보호막도 찔끔 챙겨놨습니다. 에너지 보호막 찔끔 챙긴 이유가 생명력이 최대일 때 공격 피해 40% 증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사냥하다가 툭툭 맞았을 때 가볍게 맞아도 최대일 때 피해 효과를 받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에너지 보호막을 챙겼는데 에너지 보호막 오늘 바꾼 목걸이에 살짝 묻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챙겨본 거예요. 그리고 내려가면 회피는 지금 이런 느낌? 회피가 많이 떨어졌네. 회피가 8300. 튕겨내기. 장비 무기에다가 오늘 도전을 했습니다. 원래 여기 민첩이 붙어 있었는데 민첩을 날리고 요거를 붙였어요. 맹공을 붙였어요. 요 맹공을 붙이는 방법은 좀 도박입니다. 이 완벽한 가속의 에센스라는 거를 사가지고요. 지금 8액짜리 정도 하네요. 여기가 공속이랑 물리공격 피해의 생명력 흡수랑 그리고 다른 옵션이 하나 있었는데 공속이 지금 1tier입니다. 그죠? 근데 공속이 날아갈 수도 있지만은 그냥 try를 해가지고 붙인 겁니다. 그냥 도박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성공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맹공 옵션을 붙여주는데 아래쪽에 전미에 있는 3개 옵션 중에서 하나를 사라지게 만들고 거기에다가 맹공 옵션을 붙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도박이기 때문에 이거는 고민을 좀 곰곰이 해보시고 그리고 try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기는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투구는 어제하고 똑같습니다. 생명력이랑 능력치, 카오스 저항 이런 거 챙겨줬고, 갑옷을 오늘 바꿨어요. 갑옷이랑 목걸이를 변경을 했는데 갑옷 같은 경우에는 회피하고 생명력이 원래 없었죠. 근데 생명력이랑 카오스 저항 그리고 냉기 카오스가 하이브리드로 붙은 그 이번 시즌 옵션이죠. 그게 딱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항을 좀 짱짱하게 챙겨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챙겨봤습니다. 야무지죠, 저항. 그래서 갑옷에서 일단 이런 식으로 카오스 저항을 굉장히 넉넉하게 맞췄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 여기 갑옷에 원래 정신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정신력을 목걸이로 옮겼어요. 목걸이는 투사체 피해 2개 혹은 3개짜리를 사보려고 그랬는데 너무 비쌉니다. 기본이 막 6 divine, 7 divine부터 이상으로 쭉쭉 올라가는데 감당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정신력을 아래서만 챙기려고 했습니다. 한 30 정도만 정신력을 챙기려고 그랬는데 정신력 50짜리가 있어가지고 그냥 완전히 무옵 쓰레기 옵션보다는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챙겨봤는데 지금 깔끔하게 완전히 정신력을 다 써가지고 이 펫들을 데리고 다니게 되는데 그거는 잠깐 있다가 설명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목걸이에서 생명력이랑 정신력, 부족한 저항, 그리고 받는 피해 10%를 만화로 회생, 저런 옵션 같은 경우에도 피해 감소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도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쓸모없는 옵션이 하나 붙는 것보다는 에너지 보호막이 찔끔 붙더라도 에너지 보호막이 4tier거든요. 거기에 있으면은 그래도 요 살상 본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해가지고 그냥 찔끔 한번 챙겨본 거고요. 그리고 이걸 챙겼을 당시에는 제가 이것도 같이 챙겼었어요. 이 모기를 데리고 다니기 전에 혼의 춤을 사용했었습니다. 혼의 춤이 생존에 좀 도움이 되죠. 활성화된 동안 주기적으로 유령 연막을 획득하고 몬스터한테 명중이 되면 연막을 소모하면서 회피에 따라서 에너지 보호막을 회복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빵 맞으면은 에너지 보호막이 깎였다가 다시 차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라서 썼었는데 지금은 뺐어요. 요 모기를 데리고 다니게 돼가지고 지금은 빼놓은 상태고, 아무튼 그래서 정신력은 이 모기가 지금 이번 주 주말에 패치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기가 주말 이후에는 또 못 쓸 수도 있는데 이 모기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 위에 있는 이 속도 오라라고 있죠. 요게 전작에 나왔던 겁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1에 나왔었던 그 정신력 오라인데 이거를 히든으로 해가지고 패스 오브 엑자일 2에다가 넣어놨대요. 좌표는 이제 U 누르셔가지고 막간 이 카리장터에서 제가 쇼츠로도 올려드릴 건데 카리장터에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시면은 마을 기준이죠. 오른쪽 위로 올라가시면 카리 교차로라는 데가 나오는데 여기 가운데로 가시면은 저 모기랑 똑같이 생긴 놈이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속도 오라를 가지고 있는 애는 몸에서 이렇게 김이 나요. 얘 죽이기 전에 이제 포획을 하시면 됩니다. 얘가 그래서 이제 이동 속도하고 공격 속도를 증가를 시켜주는 그런 오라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얘를 한동안은 좀 데리고 다니고 있는데 공격 속도하고 이동 속도가 확실히 빨라진 게 느껴집니다. 아무튼 그 정도까지 설명을 드리고 다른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목걸이까지 보여드렸었고, 화살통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6 divine을 썼어요. 여기에다가 저 민첩을 떼고 저기에다 공속을 붙이고자 최선을 다했는데 6 divine 날아가고 그냥 제자리 걸음을 했습니다. 반지는 변함없죠. 번개 피해 두 개 붙어있고 저항이랑 민첩, 회피 뭐 이런 것들 있습니다. 반대쪽도 변함없죠. 그대로 있고 장갑도 그대로입니다. 생명력에 부족한 저항, 튕겨내기 평점 있고, 장화를 오늘 바꿨어요. 이동속도 35짜리로 바꿨습니다. 아무래도 좀 안정성도 좋았고 이동속도가 좀 더 나오면은 괜찮다고 생각해가지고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회피 베이스로 사면 너무 비싸고요. 이거 30카오스에 사왔나 그랬을 거예요. 30카오스면 한 1 divine 정도 하는데 그래도 옵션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사왔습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헤드헌터 지금 착용하고 있고요. 포션이랑 다른 거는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즉시회복, 마나 퀄리티 다 100로 맞춰줬고, 동결하고 기절하고 출혈 사용하고 있습니다. swap하면 없고요. 이 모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좌표를 말씀드렸는데 모기를 사용을 하려면 제가 지금 로아하고 모기하고 둘을 지금 데리고 다니고 있죠. 이게 정신력이 어마어마한데 P 눌러가지고 보여드리면 둘을 동시에 쓰시려면은 이걸 찍어줘야 됩니다. 신뢰의 연대감을 찍어줘야 펫을 두 마리를 보유할 수 있어요. 그런데다가 얘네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고정적으로 먹는 로아 같은 경우에는 고정적으로 정신력을 60을 먹죠. 근데 이렇게 반려수 같은 경우에는 얘가 퍼센테이지로 먹습니다. 점유의 퍼센테이지. 그러다 보니까는 마나 점유가 굉장히 좀 부족했었는데 그래가지고 여기를 더 찍어줬어요. 반려수 스킬의 점유 효율 8% 증가, 여기서 25% 증가가 되고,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조금 커버가 된 부분인데 거기에서 또 부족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반려수의 퀄리티를 올려주면은 점유율을 10% 더 챙겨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했더니 이 퀄리티를 바르기 전에가 28%인가 그럴 거예요. 정신력이 28인가 그랬을 겁니다. 근데 이제 30이 돼야 바람무희를 쓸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퀄리티를 발랐더니 이제 딱 아다리가 기가 막히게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150으로 우연히 챙겼던 그 50이 여기에 이렇게 쓸모가 있을 줄 몰랐습니다. 그래가지고 반려수를 둘을 데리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패시브는 이렇게 찍었습니다. 여기 사용하고 있고, 바뀐 거가 요거 하나 있습니다. 우물의 심장 다이아몬드라고 해서 피해의 11%를 번개 피해로 획득합니다. 저게 데미지 증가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거하고 똑같은 옵션이 비슷한 옵션이 붙을 수 있는데 화염 피해 획득이 그 다음으로 좋다고 하고요. 마지막이 냉기 피해 획득이랍니다. 근데 가격이 추가 번개하고 추가 화염하고 두 개만 붙으면은 막 7divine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너무 많이 비싸가지고 저는 그냥 하나만 딱 붙이고 생명력 회복 조까지 챙겼습니다. 생존을 해야 되니까. 그거 두 개, 제일 위에 있는 옵션 두 개만 보고 검색을 했는데 아래쪽에 있는 옵션들은 따라왔어요. 이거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시작 속도 하나만 붙어 있는 거에다가 그냥 딱딱딱 때렸는데 이렇게 붙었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죠. 그리고 반지에서 만약에 물리피해당 생명력 흡수 그런 옵션들 있죠. 물리피해 생명력 흡수, 물리피해 생명력 흡수 이런 옵션, 요런 옵션이 있으시면은, 아니면은 뭐 활에 붙어 있을 수도 있고 화살통에 붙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요 옵션을 챙겨주시면 굉장히 좋답니다. 야생의 보행자라고 물리피해 대신에 원소피해 유형에 기반하여 마나 흡수 회복. 그래서 이 옵션을 원소 피해로 흡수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번개를 어마어마하게 던지잖아요. 그래가지고 마나를 미친듯이 좀 수급을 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챙겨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는 일단은 지금 뭐 없는 옵션이라 뺐습니다. 그 부분이 오늘은 바뀐 부분이고요. 그리고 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일이 하나씩 다 읽어드리니까는 뭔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좀 루즈하기도 해서 이거는 제가 방종하고 나서 텍스트로 여기에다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만들 때 정리를 해드릴 건데, 오늘 바뀐 부분은 지금 요거 로아 탈 것에다가 브루투스의 고뇌라는 거를 이제 등록을 했습니다. 요거를 착용하게 되면은 가끔씩 이제 로아가 죽어가지고 제가 바닥에 나뒹구는 사태가 발생이 되는데, 그거를 조금 막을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소환수가 공격을 못하고 소환수가 공격을 받지도 못합니다. 이제 무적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만 있으면은 다른 보조잼들이 안 들어가요. 얘 이제 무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얘랑 저랑은 한 몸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고, 요거 반려수가 아까 이제 좌표를 제가 공유를 드렸는데 살점 관통자라고 해서 제가 쇼츠를 그 여기에다가 우측 상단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보조잼은 충성심, 원소의 군단, 소환수숙련, 육탄방어2, 요거를 얘가 쓰던 걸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거 말고는 다른 애들은 다 똑같아요. 뭐 텍스트로 제가 따로 정리를 해드릴 거고, 사냥 방식도 뭐 바뀐 게 없죠. 이 피뢰침 같은 경우에는 20발까지 바닥에 깔리기 때문에 한 번에 쏙 던지면 3발씩 꽂히죠. 그렇기 때문에 보스 상대할 때는 바닥에다가 최대한 많이 깔고 이거 회오리 사격 한번 써주고 Q 사용한 다음에 보스가 등장할 때 뭐 R이든 T든 F든 하나를 누른 다음에 우클릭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 피뢰침이 다 터지면서 죽습니다. 피뢰침이 연소되는 횟수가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두 번 정도 다시 충전을 해가지고 딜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중간에 뭐 피가 쭉 빠지다가 멈췄다, 그때부터 딜이 안 들어간다고 하면 다시 쌓아가지고 당황하지 않고 죽여주시면 됩니다. 잡몹들 사냥할 때는 그냥 이제 좌클릭 우클릭으로만 사냥하시면 되고요. 보통은 이제 이 번개화살만으로도 사냥이 됩니다. 지금 이동속도 지금 계속 받고 있죠. 지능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최대한 제 쪽으로 붙어줍니다. 그래가지고 이동속도 공격속도 계속 받고 있어요. 워리어 말고 레인저로 하세요. 레인저로 해가지고 데드아이 하시면 돼요. 액트 가이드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요. 유튜브에서 CriticalDealer 검색하셔가지고 동영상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기 초보도 쉽게 이해하는 폭풍소환사 액트 가이드 요거 보시면서 액트 미시면 굉장히 쉽게 미실 수 있고요. 이게 3막까지 되어 있고 3막부터 이제 4막이 이번 시즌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는 목표를 이걸로 잡으시면 돼요. 이게 액트 밀고 나서 바로 공유 드린 세팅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보고 액트 3까지 미시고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됩니다. 액트 3까지는 뭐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액트 4부터가 이제 조금 곤욕의 시작이에요. 뭘 생각하든 그 이상입니다. 난이도는 근데 이번에 조금 너프 시켜가지고 좀 나을 텐데 길이가 좀 길어가지고요. 길이가 길다는 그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긴 합니다. 제가 느꼈을 때도 길이가 좀 길다고 느꼈었고요.
I'm out of mana.
어제 진짜 이거 여기에 있는데 상어가 날아가니까 <laughs> 마우스 집어 던졌어요. <laughs> 진짜 찐으로 놀래가지고. <laughs>